자, 이제부터 같이 해야 될 내용은, 그죠? 명제의 증명입니다. 증명. 그죠? 자, 어떤 명제의 증명법에는 명, 어, 이건 필기 안 해도 돼요. 크게 직접 증명법이라는 게 있고, 직접 증명법, 그리고 간접 증명법. 자, 이렇게 나눠집니다. 아유, 마스크 때문에 목소리가 잘 안 나갈까 걱정이네. 자, 그래서 직접 증명법과 간접 증명법에 있어서 너희들이 현재 이 수업이 끝나고 나면, 그죠? 그 수열에서, 그죠? 제일 마지막 단원 제목이 뭐냐면 수학적 귀납법이야. 그죠? 이 수학적 귀납법은 단원의 제목이에요. 단원의 제목이기 때문에 얘는 수능 시험범위에도 당연히 나오는 거야. 근데 간접 증명법은 단원의 제목은 안 들어가도 이, 우리 이번 중간고사에 서술형 주관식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대우명제 증명법. 그죠? 주어진 명제가 너무 복잡해서 주어진 명제의 대우를 구한 다음에 그 대우를 참임을 증명해서 원래의 명제도 참이다라고 하는 걸 우리 대우명제 증명법이라고 하고, 자, 또 귀류법이라는 것도 하나 있죠. 자, 그래서 주어진 명제를 우선 먼저 모순을, 뭐죠? 부정을 해서 쭉 나가다 보니 모순이 나오다 보니, 아, 원래의 명제가 참이다 하고 말하는 걸 귀류법이다 라고 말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자, 한번 보자. 한번. 그 간접증명법의 가장 대표적인 예제가 두 개가 있으니 그 두 개를 보여주고, 어, 그러고 난 다음에 한번, 그죠? 오늘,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절대부등식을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대우명제 증명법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삼백삼십일 번이죠. 자연수 n에 대하여 n제곱이 삼의 배수이면 n도 삼의 배수이다를 증명하는 과정이다 하고 식이 나와 있어. 자, n제곱이 삼의 배수이면, n제곱이 삼의 배수이면, 자, n도 삼의 배수이다. 자, 이렇게 나와져 있는 거야. 자, 그러니까 나 이제 어떻게 해야겠어? 제곱수가 삼의 배수인 걸 찾아서, 아, 너가 원래 배수도 삼의 배수구나 하는 것보단 차라리 이 명제의 대우를 구하겠다는 거야, 대우를. 그럼 어떻게 돼? n이 삼의 배수가 아니면, 자리도 바꾸고 부정해야죠? 삼의 배수가 아니면, 삼의 배수가 아니면, 자, n제곱도 삼의 배수가 아니다. 배수가 어, 아니다. 그죠? 이렇게 내가 해석을 해서 문제를 풀어보겠다는 거죠. 그러면 n이 삼의 배수가 아니니까, 그죠? 자, 봐봐. 우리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것들을 잘 보면 얘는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것들이죠.
얘가 삼, 이게 얘가 삼의 배수잖아. 이런 것들이 다 삼의 배수죠. k에다 일 대입하면 삼, k에다 이 대입하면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삼의 배수면 내가 구했던 삼의 배수에서 이를 빼줘보자. 삼 케이 마이너스 이. k에다가 일을 자연수 k에다 일을 대입하면 일 나오고 k에다 이 대입하면 얘네 나오잖아. 또 그 하나 더 빼주면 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자, 모든 자연수를, 그죠? 얘로 내가 다 표현할 수 있죠. k에다 일을 대입하면 일, 이, 삼이 되는 거고 k에다 이제 이를 대입하면 육에서 이 빼고 일 빼고 하니까 사, 오, 육이 되는 거고 k에다 삼을 대입하면 구 빼기 이니까 나머지 칠, 팔, 구 이런 식으로 얘네들은 모든 자연수를 우리마다 표현할 수 있지. 근데 지금 나 뭐라 그랬죠? n이 삼의 배수가 아니면 했으니까 너 빼고 어, 얘네들 갖고 내가 증명을 해보겠다는 거야. 얘는 삼의 배수니까 삼의 배수가 아닌 거. 자, n이 삼 케이 마이너스 이 절대 삼의 배수가 될 수가 없죠. 내가 너를 한번 제곱을 해볼게. n제곱. 그죠? 제곱을 해줬더니 너 뭐가 되니? 너 제곱했더니 구 케이의 제곱에 앞뒤 곱하고 두 배니까 십이 케이에 더하기 사. 아이고, 마이너스죠. 자, 이렇게 나오겠죠? 자, 삼으로 묶어볼게요. 삼 케이의 제곱 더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에 더하기 일. 그죠? 삼, 삼, 삼 묶어냈더니, 그죠? 플러스 삼 더하기 일에서 나머지 일이 남죠? 삼의 배수에다가 일을 더했으니 n제곱도 절대로 삼의 배수가 아니잖아. 그지? 우선 먼저 나머지가 일인 것들, 그죠? 이렇게 뭐 요런 것들, 요런 것들 한번 제곱을 해봤더니 그 제곱수도 절대로 삼의 배수가 아니라는 거야. 자, 그 다음 또 삼의 배수가 아닌 건 너도 있잖아. n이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일 때 또 한번 해보자고. 자, 너 또 제곱을 해주니까 어떻게 되죠? 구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더하기 일이죠? 또 삼으로 묶어보자. 삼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되고 더 더하기 일이니까 삼의 배수에다가 일을 또 더했잖아. 그러면 결국 뭐 된다? n이 삼의 배수가 아니니까 어, 그 녀석의 삼의 배수가 아닌 수를 제곱하니까 절대로 또 삼의 배수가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너네들 둘 빼면 나머지는 다 삼의 배수니까 아, 요렇게 n이 삼의 배수가 아니면 n제곱도 삼의 배수가 아니니, 그죠? 난 삼, 삼의 배수가 아니면 내가 증명을 했죠? 따라서 이 주어진 명제가 참이니까 아, 원래 명제도 참이구나 하는 걸 우리 뭐라 그런다? 대우 명제 증명법이요 라고 말을 한다는 거야. 그지? 그래서 거기 나오는 게 이거죠? n은 너 아니면 너일 거예요 하고 나온 거잖아. 이게 가고 문제 나와 있는 네가 나죠? 삼의 배수가 아니라면 너 아니면 너라는 거잖아. 삼의 배수가 아니라면. 그래서 어, n이 가일 때, 그죠? 거기 박스는 뭐죠? 요, 요게 박스겠죠? 이게 다가 되겠고, 그죠? 네가 또 박스겠죠? 네가 이렇게 라가 되겠죠. 그지? 자, 그래서 가나다라 맞춰져 있는 게 뭐죠?
어, 거기 문제를 보면 이 번인가 보다. 이 번. 그죠? 이렇게 해서 문제는 자, 삼의 배수가 아니면 n제곱도 삼의 배수가 아니다 라는 걸 다 증명을 했기 때문에, 그죠? 원래 명제도 참이구나 하는 걸 대우 명제 증명법이다 라고 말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거 귀류법 가볼게요. 귀류법. 귀류법 가봅니다. 귀류법. 지워되니? 삼의 배수만 제곱했을 때, 그죠? 제곱수가 삼의 배수가 될 수 있다는 거야. 그지, 그지? 그리고 이제 귀류법 가봅니다. 자, 루트 오가 무리수임을 증명하는 과정이다 하고 나왔어. 삼백삼십사 번. 자, 루트 오가 무리수임을 증명하시오 하고 나왔어. 그러면 귀류법은 뭐냐? 그죠? 이 주어진 명제를 부정을 해주겠다는 거야. 어, 루트 오가 무리수임을 증명하시오 하기 위해서 난 뭐 한다? 루트 오가 자, 유리수라 가정하면, 그죠? 유리수가 뭐야? 그죠? 가정하면 어, 유리수라는 건 분모 분자를 서로소인 정수꼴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내가 루트 오를, 그죠? 이렇게 b분의 a, a와 b는 서로소인, 서로소인 어떤 뭐지? 정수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죠? 루트 오를 내가 b분의 a라고 이렇게 약속을 해보겠다는 거야. 그죠? 여기 거기에 문제 이게 박스겠죠? 자, 어떤 b분의 a 어떤 정수를 만들어 놨었을 때, 그죠? 분모는 절대 영 되면 안 되고, 어차피 거기 필기 다 되어 있잖아. 자, 양변을 내가 그 b를 곱해서 제곱을 해볼 거야. 그럼 어떻게 되죠? 어, 뭐지? 어, 루트 오 b가, 루트 오 b는 a요 나오니까 양변 제곱해 볼게. 오비의 제곱이 a제곱이요 하고 나오겠죠? 자, 그럼 여기서 뭐가 되는 거야? a제곱이 오의 배수이므로, 오의 배수이므로, 그죠? 아까 잠깐 본 거죠? 제곱해서 오의 배수 되는 건 뭐밖에 없다? 어, 주어진 a가 오의 배수라는 거지. 그죠? 어떤 제곱수에다가 오를 곱한 게 a제곱이 되니까 a제곱이 오의 배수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a제곱이 오의 배수라면, 아, 원래 수도 당연히 오의 배수일 수밖에 없어. 그럼 a가 오의 배수니까 내가 a를 뭐로 놓겠다? a를 한번 오케이요 한번 넣어볼게. 그죠? 어떤 오의 배수니까. 그러고 한번 넣어보자. 그러면 오비의 제곱은 대입하니까 이십오 케이의 제곱이요 나오지? 따라서 우리 b제곱이 또 뭐가 되는 거야? 오 케이의 제곱이요 나오겠네. 그럼 b제곱이 오 케이의 제곱이면 어머, 얘 또 뭐가 되는 거야? b제곱이 오의 배수이므로 뭐? 오의 배수이므로 난 뭐가 되는 거야? B도 오의 배수지. B도 오의 배수. 그러면 어떻게 돼? 오의 배수이다 하는 순간 아까 위에서 B하고 A는 서로소라 그랬는데 A도 오의 배수이고 B도 오의 배수이면 이 서로소라는 이 가정이 모순이잖아. 그죠? 그럼 이 서로소라는 이 가정이 모순이라는 건 이 가정이 틀렸다는 거죠. 따라서 루트 오는 무리수다 하고 증명하는 걸 우리가 뭐라 그런다? 귀류법이다 라고 말을 한다는 거야. 귀류법이다. 자, 나 방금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이제 어떻게 된다? 그죠? 이렇게 안 보고 다 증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보지 않고도. 자, 그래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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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